아, 우선 이 손을 닦아 눈, 눈을 씻는 장치? 네. 눈을 씻어요?
안녕하세요.
아, 오늘은 너무 일찍이에요.
이제 열 시밖에 안 됐는데요.
아홉 시 반인데요.
항상 이게 창문이 내려가면 오늘은 어떤 표정을 짓고 계실까가 막 <laughs> 생각이 돼서 오늘 역대도 최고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, 표정이.
오늘 뭐예요?
평소에 건강검진 자주 받으세요?
몇 년에 한 번씩 받는 거 아니에요?
마지막으로 받으신 거 언제예요?
좀 됐어요. 오늘 건강검진 받아요?
저희가 받진 않겠죠?
아, 그렇지.
네. 오늘은 건강증진센터입니다.
그럼 내시경? 내가 피 뽑진 않을 거 아니야.
연습하면 되는 게 있겠죠.
마이크 주세요. 가보자고요. 예, 가보자고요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네.
오늘 오시는 분들 다 평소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니까 잘 챙겨주시고 잘 도와주시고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네, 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팬이 굉장히 많으시네요.
아니요. 제가 좀 욕심이 많아서요.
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환영합니다.
예. 네, 네.
<laughs> 여기는 건강검진센터입니다.
아, 네. 그럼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체크를 매년 받으시나요?
어, 저희는 이제 직장이니까 직장인 건강검진을. 네네.
건강하십니까?
굉장히 건강합니다. 이제 우리가 신체 계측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
네. 아, 이거 인바디네요?
네, 맞습니다.
제가 한번 해볼까요? 저 인바디 진짜 한지 오래됐는데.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옷 입고 이렇게 해야 되는, 아니지 않아요?
올라가시기 전에 양말을 벗고 올라가셔서 모양대로 발 뒤꿈치 맞춰주시고요.
음.
손잡이의 인바디 검사를 시작합니다. 말하거나 움직이지 마세요.
네.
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끝나셨습니다. 제가 요거는 기념으로 하나 프린트가 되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자, 체중
저 어떻게 나왔어요?
백 점에 칠십일 점이 나오셨어요.
아, 나 미달이구나.
네네. 네네.
저 적정 체중이 오십칠 킬로그램인데 맨날 사십팔이에요.
부합하고 있고요. 조금 찌셔도 될 것 같고 더 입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
요거 하고 우리가 혈압을 또 측정하기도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 검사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
네. 혈압은 저 정상이었잖아요, 그때.
살짝 높았어요.
왜 높았죠?
열받아 있어서.
아, 내가 혈압이 막.
<laughs> 머리가 이렇게.
여기로 들어오시고요. 네, 안녕하세요.
발을 박스 안에 앞에 시선 이쪽 보시고요.
네, 엠모칸 안에 여기를 보시고 노래 끝날 때까지 가만히 계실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우선 이 손을 닦아 눈, 눈을 씻는 장치?
네. 눈을 씻어요?
아, 이게 저희 화학약품 튀면 씻는 장소라는 얘기인 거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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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냥 손 씻는 곳이라 보시면 되세요.
아, 예. 예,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요? 어, 나 이거 밖에서 하고 다니고 싶다, 이렇게.
될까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 기념품.
뭐 하실 때 쓰시려고?
엘리베이터 탈 때.
알코올 거즈에다가 알코올을 묻혀놨거든요.
네.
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일부 꺼내서 이렇게 닦는 거를 시연하실 거예요.
네네네네.
잘 닦아주시고요.
어, 알코올 냄새 장난 아니에요, 진짜.
소주 땡기는.
<laughs> 좋으네요, 기분이.
하시고 이걸 닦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어서요.
네, 맞아요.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요.
저희 검진을 받으신 분들의 차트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스캔이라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기계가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작업으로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줄 거거든요.
네. 네. 아, 네. 네. 스티커 붙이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더블 클릭하시면 새로 번호를 넣을 수 있게 하얗게 뜰 거예요.
팔, 공, 삼, 육, 육, 일, 엔터.
네.
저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. 저.
선생님 못 믿어오신 거죠?
예?
한 번 더 확인하시면
선생님 못 믿는 건 아니고요.
아, 예, 예, 예.
괜찮으세요? 마음에 드세요?
근데 마음에 들어요. 처음부터 이랬으면 제가 피디님이랑 그렇게 째려보면서 촬영하지는 않았을 텐데. 마이크 주세요. 네.
지금 이 그림조차도 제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라는 거.
둘이 친한 사이인가요?
네, 아니, 이거 하다 보면
비즈니스 관계죠.
피디님이 원하는 그림, 큰 그림을 가지러 우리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로 가시게요?
이쪽으로 오십시오. 다음으로 조금 해볼 거는요.
네, 네.
문진표거든요.
컴퓨터에다 입력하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이고요.
병원 컴퓨터에 <laughs> 트라우마 있어서.
요것도 이제 결과 보실 때 같이 자료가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네.
해보실까요?
어, 여기서, 여기서 이걸 체크하면 돼요?
어려운 건 아니니까요. 네네, 맞아요.
깜짝이야. 십삼 번에 영일.
십삼 번에 영.
잘못 입력하면 큰일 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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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가요?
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탭에서 저장을 누르셔야 다음 탭에서 넘어가면 없어지지가 않아요.
아, 저장이 중요합니다.
맞아요. 저장이 무조건 중요합니다.
네.
병원에서.
중간에 컴퓨터 멈추면 진짜 짜증나시겠어요. X 누르면 되나요?
끝났다. 이거는 조금 마음이 편한 컴퓨터군요.
좋아요. 맞아요.
처음 만났습니다. 처음. 아, 이제 그 트라우마 극복할 수 있, 있겠어요.
음, 자신 있어요?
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템 get했어요.
아, 그 진짜 쓰고 가시게요?
진짜 이렇게 쓰고 집에 갈 거예요.
벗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벗을게요. 정말. 아, 이것도 못하게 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고.
오늘 어떠셨어요?
한 분도 단순히 없다. 그래서 안내를 해주시는 분이 컴퓨터도 보고 환자분들 상태도 보고 다 체크 다 아시는 분인 거예요. 굉장히 일이 많네요.
건강증진센터는 네모다.
네. 건강증진센터는 사랑이다. 대체적으로 건강하신 분들이다 보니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응대를 잘 못하고 내가 정말 labeling 하나 하는 거 내가 일이 즐겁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건강증진센터는 사랑입니다. 삼 위 저 어, 꼽자면 보안팀. 휠체어 잠시만요.
오늘 다섯 개.
와. 이 위 시설보수팀. 마음은 편했죠. 근데 몸이, <laughs> 몸이 많이 힘들잖아요. 저 인테리어 자격증 있는 거 아시죠? 저 이거 좋아해요. 일 위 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딱 맞는 어떤 적성에 이걸 찾았어요. 건강증진센터는 사랑이다. 왜냐면 마음이 편해야 돼, 사람이 일하려면.
어, 그럼 꼴찌 말씀해 주세요. 아, 여기는 정말 못 가겠다.
응? 아니요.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아,
거기 말고요?
아 진짜 고생 많으셨다. 수고하셨어요. 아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? 우와, 감사합니다. 이거 갑자기 꽃을.
잘 해주셔서 감사해서 준비를 좀 했습니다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화려한 건 아닌데.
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지금 너무 예뻐.
눈물도 좀 흘려주시고 그래야 좀 그림이
눈물 안 흘려요, 피디님? 나 오늘 마지막인데? 이러실 거예요? 눈물 안 나요?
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것도 있는 거니까요.
어머.